이변은 있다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오랫동안 지속된 학교폭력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오늘의 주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이제 최근 제가 기사를 하나 읽, 읽게 되는데, 예, 그 기사를 보고 이제 오늘의 주제를 좀 선택해 보았습니다. 이제 보시면 그 기사 내용을 보시면, 음, 학창 시절부터 괴롭혀온 동창생을, 음, 지속적으로 협박해 졸업한 뒤에도 일억 원이 넘는 돈을 뜯어낸 이십 대 여성에게, 예, 벌금형이 선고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제가 이제 요 기사를 보고, 예, 이제 오랫동안 지속된 학교폭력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 예, 요런 생각이 들어서, 음, 요런 예, 주제로 글도 썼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유튜브도, 예, 좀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좀 구체적으로 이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들어가기에 앞서 이제 학교폭력의 개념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죠. 드리면, 예, 학교폭력은 이제 학교 내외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한, 예, 상해, 폭행, 감금, 협박, 약취유인, 명예훼손, 모욕 등, 예, 이런 행위 등에 의해서, 음, 피해 학생에게, 예, 신체, 정신 또는 재산상 피해를, 예, 수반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어, 제가 이제, 어, 학교 폭력에 대해서 이제 뭐 이전 영상에서뿐만 아니라 이제 추후에 나오는 영상들, 영상들에서도 이제 좀, 어, 개념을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드리, 드릴 건데, 그거는 이제 관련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 학교 폭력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해야지, 에, 적절하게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에, 제가 이제 계속해서, 에, 이런, 음, 학교 폭력의 개념에 대해서, 에, 말씀드릴, 드렸고, 에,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이제 좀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 예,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학교 폭력을 당한 피해 학생은, 음, 가해 학생으로부터 보복을 당할까봐 두려워 섣불리 문제를 제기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제 피해 학생은 가해 학생으로부터 가스라이팅을 당해, 예, 학교 폭력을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부당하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문제를 제기할 생각조차 못하는 경우가, 아, 있습니다. 음, 제가 좀 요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특히나 학생들 같은 경우, 청소년기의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에, 아무래도 이제 친구들이 세상의 전부이고, 그 친구들에 대해, 친구들이 세상의 전부이기 때문에 그 친구들로부터, 친구가 있는 집단으로부터 이제 뭐 배척되거나 아니면 따돌림을 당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아, 거의 이제 세상을 잃는, 음, 셀라, 세상을 잃는 것 같은, 예, 그러한 것으로 와닿을 수 있기 때문에 학생 입장에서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거기에서 이제 뭐 주도하는 학생이나 아니면 힘의 우위가 있는 학생이 이제 좀 학교 폭력을 행사하도, 하더라도 이제 보복을 당할 것이 두렵거나 아니면은 이제, 예, 섣불리 문제를 제기하지 못하는 겁니다. 정신적으로 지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예, 보통 음, 대부분 음, 학, 오랫동안 지속된 학교폭력은 보통 대부분 다 그런 식으로 어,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피해 학생 입장에서는 섣불리 예, 문제를 빨리빨리 제기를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면, 이때는 좀 학부모님의 역할이 좀 큽니다. 학부모님이나 아니면 담임선생님의 역할이 좀 큰데, 특히나 이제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음, 피해 학생이 가해 학생으로부터 지속적으로 학교 폭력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면, 예, 우선 예, 이제 피해 학생에게 문제를 제기해도 예, 보복할 우려, 이제 가해 학생이 보복할 우려가 없으며 가해 학생들의 행동이 학교 폭력에 해당하는 잘못된 행동이라는 점을 예, 정확하게 인지시켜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 요런 인지와 함께, 예, 요런 인지와 함께, 예, 그 다음에 이제 피해 학생과 피해 학생의 학부모는 피해 학생들의 진술, 가해 학생과 주고받은 메시지 내용 등 다양한 객관적인 자료를 수집한 뒤, 어, 이를 바탕으로 가해 학생으로부터 지속적으로 학교 폭력을 당했다는 점 등을 어필하면서 학교에 문제를 제기해야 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학교에 문제를 제기해서 이제 학교폭력 대책 심의에서 엄중한 조치가 내려질 수 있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범죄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이제, 어, 형사 고소를 통해서, 어, 가정법원의 보호 처분이나 형사 처벌을 받을 수 있게 해줘야 되고, 가해 학생에게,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예, 가해 학생으로부터 피해에 대한 배상을 받지 못했다면, 예, 피해, 그러니까 민사상 손해배상을 청구해서, 예, 피해에 대한 배상을, 적절한 배상을, 예, 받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아, 이 과정에서, 음, 좀 학부모님들의 역할이 굉장히 큰데, 이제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자녀들의 문제고 그러다 보면 이제 객-, 사안을 객관적으로 좀 봐야 할 때도 있는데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어, 그래서 이제 좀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경우도 대부분, 종종 있는 게 아니라 대부분입니다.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좀 이제, 어, 제삼자의 입장에서 좀 사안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이제 좀 이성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뭐 변호사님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법률 전문가나 아니면은 뭐 주변에 이제 학교폭력 관련해 가지고 이제 전문가분들의 도움을 받아 가지고 좀 적절한 대응, 그다음에 이제 적극적인 대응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필요하고, 예, 그래서 이제 뭐 마지막으로, 예, 정리를 좀 해보자면, 예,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학교 폭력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섣불리 문제를 제기하지 못한 경우 피해 학생의 나름의 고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대부분 이제 피해 학생의 고충이 있기 때문에 예, 이제 그 학교 폭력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바로바로 문제를 제기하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 대부분이 아니라 솔직히 말하면 백이면 백입니다. 예, 오랫동안 학교 폭력 당해온 학생들을 보면, 저도 이제 뭐 상담을 하다 보면 예, 백이면 백, 예, 피해 학생의 나름의 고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아까 뭐 간략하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뭐 보복 당할 거에 두려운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가스라이팅 당한 경우, 뭐 그 외에도 뭐 이제 여러 가지 예, 사유들이 있겠지만 이제 그런 보, 고충이 있기 때문에 음, 섣불리 문제를 제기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피해 학생의 학부모는 예, 피해 학생을 질타하기보다는 이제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한 뒤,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그 피해 학생이 이제 아, 자기가 이제 피해당한 상황에 대해서 좀, 좀 정확하게 진술할 수 있도록 예, 그런 환경을 조성하는 것과 더불어서 이제 가해 학생의 학교 폭력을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여러 자료들을, 객관적인 자료들을 확보해야 됩니다. 예, 학교 폭력을 당한 피해 학생은 트라우마가 평생 지워지지 않는 만큼 가해 학생에게 적절한 조치를 내림으로써 조금이나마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즉, 어, 피해 학생 입장에서 특히나 이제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학교 폭력을 대, 학교 폭력을 받은 피해 학생 입장에서는 이제 어, 자기가 어떻게 해도 어, 가해 학생이 오히려 오히려 자기가 피해보지 가해 학생이 피해볼 일 없고, 오히려 가해 학생으로부터 내가 따돌림을 당하고 가해 학생에 이 포함된 이제 집단으로부터 배척당하고 아니면 가해 학생에게 나아가서 가해 학생에게 보복을 당할까봐 거의 이제 문제를 제기하지 못하고, 그럼 이제 대부분 패배의식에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경우 이제 아, 좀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가해 학생에게 적절한 조치와 아, 그 다음에 이제 처벌이 내려지는 거를 좀 인지시킴으로써 그래, 그나마 이제 조금이나마 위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요렇게 좀 적극적으로 대응했으면 좋겠고, 음, 뭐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예, 저는 이변은 있다의 이동현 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